오늘 꼭 알아야 할 고용 뉴스 탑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어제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이 대한상공회의소를 찾아 삼성, 현대차 등 주요 대기업과 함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신규 채용 확대, 노사정 협력, 장시간 노동 해소 등 핵심 정책이 논의됐습니다. 앞으로 현장 맞춤형 일자리 정책 변화가 본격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외국인 근로자 고용허가 사 차 접수가 이번 주 금요일 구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올해 선발 규모는 총 일만 팔천여 명으로 제조업 일만 삼천 명 이상을 비롯해 조선업, 농축산업, 서비스업이 포함됩니다. 특히 이번 회차부터 음식점업이 새롭게 허용돼 구직 환경 변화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이 지난 구월 이십삼일 주가가 상당히 고평가돼 있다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이후 미국과 한국 증시가 동반 하락하며 기업 투자와 채용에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와 환율, 그리고 채용 시장 변화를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구직자 체크포인트입니다. 정부 일자리 정책과 채용 공고를 꾸준히 확인하세요. 외국 인력 도입에 따른 업종별 경쟁 환경 변화에도 대비가 필요합니다. 또 글로벌 기업을 준비하는 분들은 환율과 해외 고용 동향까지 함께 살피셔야 합니다. 출처와 상세 정보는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 이상 오늘의 고용 뉴스였습니다.